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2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런 문제를 볼 때 제일 먼저 어디를 확인해야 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독립변수는 전부 t예요. 시각 t야. 왜? 아까 위치도 t에 관해서, 속도도 t에 관해서, 가속도도 t에 관해서, 즉 t가 독립변수 역할을 합니다라고 했지. 그래서 얘는 t야. 하지만 바로 요 세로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갈 수 있다? X라는 위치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V라는 속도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A라는 가속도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 얘는 다 바뀌어요. 그러면 시험 문제 제일 많이 나오는 경우는 X, V, A 중에 누구일까? A. V가 제일 많이 나와요. 왜? V는 적분하면 넓이가 나오고, 맞아요. 미분하면 가속도가 나오지. 사실 너희들이 적분을 아직 배우지는 않았는데 미리 설명부터 드리자면요. V 그래프에서는요. 움직임 거리가 바로 요 면적과 같아져요. 되겠습니까? 자, 어쨌든 요거는 나중에 우리가 적분 배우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여기에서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 t가 b일 때 바로 t가 b인 요점이죠. 요때 가속도는 몇이냐라고 묻고 있어요. 얘가 속도의 그래프야. 가속도는 속도 그래프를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다? 미분. 미분이라는 개념은 뭐야? 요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말해요. 그치. 근데 기울기가 몇이야? 딱 보니까 0이네. 그러면 가속도는 몇 되겠습니까? 0이다요. 그럼 우리 보도록 할까? 이거야. 가속도가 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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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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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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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수. 가속도가 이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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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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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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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속도는 됐어. 자, 그런데 가속도가 음일 때는 속도가 감소 상태, 가속도가 양일 때는 속도가 증가 상태입니다. 라고 아까 설명드렸죠. 그러므로 여기까지는 무슨 상태예요? 감소 상태인 거예요. 그리고 여기까지는 무슨 상태예요? 속도가 증가 상태예요. 속도 감소, 속도 증가. 여기선 다시 뭐가 되겠습니까? 속도 감소 상태가 되는 거예요. 왜? 가속도가 음수니까. 자, 그럼 보자. T가 C일 때 가속도를 묻고 있네요. 바로 요 C라는 점에서의 가속도 묻고 있으니까 접선 그으면 되겠지. 접선의 기울기 양수다 음수다? 양수다. 그래서 얘는 양 되겠습니다. 자, 이제 또 D하고 E 사이인 요 구간 되겠네요. 요 구간에서 속도는 증가다 감소다? 증가예요. 왜? 이 구간 전체에서는 속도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되겠죠? 자, T가 F일 때, 자, T가 F인 이 시점이지. 자, 요 순간 가속도가 몇이 돼? 0이 돼요. 요 순간의 가속도는 0이지만 중요한 것은요.
예. 운동 방향을 보통 바꾼다 안 바꾼다 요것과 관련된 개념은 가속도야 속도야? 속도예요. 그러므로 사실 운동 방향을 바꾸는 지점은 얘하고 얘예요. 되겠습니까? 속도가 0이 되는 순간이 바로 운동 방향이 바뀌는 시점이지. 그러므로 t가 F일 때는 운동 방향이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꾼다예요. T가 F일 때는 운동 방향을 바꾸지 않아요. 자, 운동 방향은 어디에서 바꿉니까?
0인 속도가 0인 시점.
예. 무슨 점과 무슨 점? T가 D와 H일 때 바뀐다 라고 적어 놓으세요.
H.
운동 방향은 T가 D나 H일 때 바뀐다예요. 자, T가 0에서 I까지네요. 예, 0에서 I까지 이만큼 전체다네요. 자, 운동 방향 몇 번 바꾸나 봤더니 바로 여기서 한번 바꾸고 여기서 한번 바꾸자. 몇 번 바꾼다? 두 번 바꾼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되겠습니까? 됐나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다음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림이 나와 있네요. <coughs> 자, 보도록 하자. 자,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 요번에는 뭐가 있어? 위치야. 그러므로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요번에 무엇이다? 속도가 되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자, 그럼 풀자. T가 0에서 B 사이일 때, 예, 0에서 B면 바로 요 구간 되겠네요. 점 P의 속도는 T가 A일 때 최대이다, 최대가 아니다 라고 했지. 자, 속도 구합니다. 속도는 접선에서의 기울기니까 기울기가 어때? 점점 양수에서 0이 됐다가 점점 음수가 돼가고 있지. 그러므로 기울기가 제일 큰 시점은 바로 0일 때네요. 자, 어디에서 최대이다? T가 0일 때 최대이다야. 그런데 T가 A에서 최대이다 라고 했으므로 이건 틀리고 최대가 아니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자, T가 0일 때 최대이다. 이렇게 언급 좀 해놓도록 하자. T가 0일 때 최대이다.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자, T가 B일 때 점 P는 운동 방향을 바꾼다, 안 바꾼다? 자, 운동 방향과 관계되어 있는 개념은 속도지. 속도가 몇일 때? 0일 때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요번엔 속도가 0인 경우를 찾아보니까 바로 여기서 순간적으로 0이고 여기서 속도가 순간적으로 0이죠. 아, 운동 방향은 A하고 C에서 바뀌겠네요. 자, 그러므로 T가 B일 때는 운동 방향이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즉, 일정하다에 동그라미 쳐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운동 방향은 또 적어놓자.
T가 A일 때와 C일 때 바뀐다 라고 요렇게 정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T가 바로 C점일 때 점 P의 속도 묻고 있죠. C점에서의 속도, 얘는 위치이기 때문에 얘를 미분한 접선의 기울기가 0이네? 속도가 몇이다? 0이다예요. 되겠습니까? 자, T가 D일 때 속도 묻고 있네. 속도 묻고 있으면 무조건 접선 그려보라 그랬지? 자, 속도는 0이다, 양이다, 음이다? 양이다. 기울기가 양수니까 양이다 라고 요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쉽죠? 예, 잘 정리하십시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방금 배운 개념을요, 조금 더 확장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는 뭘 배웠냐면요, 시각 T에서의 위치의 변화량, 속도의 변화량 이런 걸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뭐냐면요, 위치, 속도, 가속도가 아닌 길이, 넓이, 부피라는 개념으로 확장을 좀 할 겁니다. 자, 좀 비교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선생님은 시각 T에 대한 길이, 넓이, 부피의 변화율을 계산할 거예요. 변화율을 계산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기존에 배웠던 개념과 좀 비교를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교라는 걸 좀 해보니까 우리가 아까는요, 시각 T에 대한 위치 X의 변화율을 우리가 배웠어. 자, X의 변화율이 바로 뭔데? 순간적인 그 변화율을 우리 뭐라고 부른다? 속도라고 부르지. 근데 그 속도를 우리 어떻게 표현해요? dx, dt로 표현했던 기억나십니까? 즉 dx, dt가 v였고 얘가 바로 ft였다예요. 자, 즉 어떻게 푸는 거야? 속도를 구하려면 x를 우선 뭐로 표현해야 된다? t로 표현해야 되겠지. 그 다음에 뭔 짓을 해요? 얘를 미분하면 우리가 원하는 속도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요. 이것이 바로 dx, dt를 푸는 방법이에요. 다시 x를 뭐로 표현한 후? t로 표현한 후 뭐한다? 미분. 되겠습니까? 다시 x를 뭐로 표현한 후? t로 표현한 후 미분이에요.
치료표
자, 그러면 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각 t에 대한 길이, 넓이, 부피의 변화율은요, 어떤 식으로 구하냐? 길이를 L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dL, dt 이게 바로 길이의 변화율이에요. 넓이를 S라고 할게요. 그러면 ds, dt라고 쓸 수 있겠지. 부피를 V라고 할게요. 그러면 dV, dt라고 얘기할 수 있다, 없다? 있다요. 즉 우리는 이런 문제 어떻게 풀어야 돼? L, S, V를 뭐로 표현 후?
T로
T로 표현한 후. 뭔 짓을 하면 답을 낼 수 있다?
미분.
미분을 하면 답을 낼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 다시 요 문제 한번 읽어보자. 시작! 시각 T에 대한 길이, 넓이, 부피의 변화율은 길이를 뭐로 나타낸 후?
T에 대한 길이, 넓이, 부피의 변화율. T로 나타낸 후 미분.
T로 나타낸 후 뭔 짓 한다? 미분한다. 넓이를 뭐로 나타낸 후?
T로 나타낸
T로 나타낸 후 미분한다. 부피를 뭐로 나타낸 후? T로 나타낸 후 미분한다.
T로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1번 보도록 하자. 시각 T에서의 길이가 L인 도형이 시간이 델타 T만큼 경과한 후 길이가 델타 L만큼 변했다. 이때 시각 T에서의 길이 L의 변화율 구하세요. L의 변화율 구하세요. 이런 수학적 표현이 보이면 우리 뭐 구하면 된다? 시작! dL, dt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자, dL, dt는 다시 정리하자. L을 뭐로 표현한 후?
T로 표현한 후
T로 표현한 후 뭔짓한다? 미분한다요. 자, 두 번째, 시각 T에서의 넓이가 S인 도형이 시간이 델타 T만큼 경과한 후 넓이가 델타 S만큼 변했다. 시각 T에서의 넓이 S의 변화율 구하세요 하면 뭘 구하면 된다? 시작!
DS dt
ds, dt다. 무슨 말이야? S를 T로 나타낸 후 미분하라는 얘기예요. 자, 세 번째 보겠습니다. 시각 T에서의 부피가 V인 도형이 시간이 델타 T만큼 경과한 후 부피가 델타 V만큼 변했다면 시각 T에서의 부피 V의 변화율 어떻게 구한다? 시작!
dV dt
dV, dt. 무슨 얘기야? V를 T로 나타낸 후 미분하라는 얘기 되겠습니다.
T로 나타낸 후
자, 그러면 우리 아래에 있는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한번 보도록 하자. 지워지지가 않는다. 자, 보도록 합시다. 키가 160cm인 사람이, 어? 선생님이네? 예.
선생님이 높이가 4m인 가로등 바로 밑에서 출발하여 매초 1.5m의 속도로 일직선으로 걸어가고 있다. 이때 이 사람의 그림자의 앞끝이 움직이는 속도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속도를 구하래요. 속도라는 것은 뭔데? 위치를 t에 관해서 미분한 거지. 맞아요? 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선생님이 상황을 그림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4m짜리 가로등이 있었어요. 자, 근데 선생님이 이렇게 출발해서 한 예를 들어서 요 정도에 딱 가 있다라고 치자. 선생님 키는 1.6m 이런 상태 되겠죠. 자, 그러면 그림자라는 건 어떻게 생기겠어? 가로등에서 빛이 세면 선생님 머리에서 이렇게 떨어지면서 그림자라는 것은 여기 끝에 생기겠지. 선생님이 가로등 밑에 있을 때 그림자가 어디 있어? 바로 요 밑에 있는 거예요. 맞아? 그러다가 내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그림자도 이렇게 앞으로 움직이고 있겠지? 바로 이때 이 그림자 앞끝이 움직이는 속도를 구하시오 라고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선생님이 지금 T초가 흐른 상태예요. 몇 미터 움직였습니까?
1,
1.5t만큼 움직였어요. 왜? 1초에 1.5만큼 움직이니까 t초 후에는 1.5t만큼 움직이겠지. 그러면 나 요 길이 t로 나타낼 수 있을까 없을까? 있을 거예요. 이 그림 봤더니 보이는 거 있지? 작은 거 대 작은 큰 거 대 큰 거다라는 비례식 세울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래서 비례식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거 대 작은 것은 큰 것인 네모 더하기 1.5t 대 4다 라고 요렇게 세웠습니다. 자, 그래서 내항의 곱 1.6 네모는 1.6 곱하기 네모는 아이고 씨 다시 뭔가 이상하다. 1.6 곱하기 네모 더하기 1.6 곱하기 1.5t는 4 네모와 같다라고 이렇게 쓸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죠. 그래서 내가 구하려는 네모 구하려고 2항에서 넘겼더니 2.4 네모는 얘가 되네요. 1.6 곱하기 1.5t 이렇게 돼요. 아우, 나 소수 너무 많아서 싫다. 양변에 몇 곱합니까? 100을 곱합니다. 그래서 16 곱하기 15t 그리고 얘를 240으로 이렇게 나눠버리면 내가 구하고 싶은 네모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예요. 그래서 계산했더니 8, 2, 16, 8, 3, 24. 자, 2 곱하기 15도 30이고 얘도 30이지. 맞아요? 결국 네모가 몇이 나오더라? T가 나오더라예요.
선생님, 두 번째 식 이해 안 돼요.
네?
두 번째 식.
여기 식이 안 돼?
이해가 안 돼요.
예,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한 거예요. 외항의 곱은 이해되지?
네.
내항의 곱은 보세요. 1.6에 네모 더하기 1.5t지. 그러면 뭔데? 1.6 네모 더하기 1.6 곱하기 1.5t. 이제 이해됐어요?
네.
네. 자, 그래서 얘는 뭐 나왔대? 이제 네모는 t가 나왔어. 그러면 그림자가 움직인 거리는 몇이 되는데?
2점.
2.5t지요.
네.
맞아? 그렇구나. 위치 x가 2.5t구나예요. 근데 날 보고 뭘 구하래?
속도 X.
속도 구하래요. 즉 dx, dt 구하는 거지.
네.
X를 t에 관해 미분하랍니다. 답은 몇 나오겠습니까?
2.5.
2.5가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그림자 앞끝이 움직이는 속도는 2.5다. 속도를 했으니까 단위까지 써주면 뭐야? 미터 per sec. 요렇게 단위까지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도함수의 활용 3 마지막 페이지 문제 보도록 합시다. 예. <coughs> 자, 그러면 우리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변의 길이가 3cm인 정삼각형이 있다. 각 변의 길이가 매초 0.5cm씩 길어질 때 6초 후에 넓이의 변화율 구하랍니다. 뭘 구하란 얘기예요? 시작! ds, dt 구하라는 얘기지. S, 넓이 S를 뭐에 관한 식으로 나타낸 후 t에 관한 식으로 나타낸 후 뭔짓 하시오?
2
미분하시오 라는 문제예요. 자, 그럼 우리 한번 보도록 하자. 좀 상식. 정삼각형입니다. 각 변의 길이가 A예요. 이때 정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혹시 기억하십니까? 몇이에요? 시작!
4분의 3 A
4분의 루트 3 A의 제곱이다야. 다시 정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 뭐라고? 시작! 4분의 루트 3 A의 제곱.
4분의 루트 3 A 제곱 4분의 3 A의 제곱.
한 번 더. 4분의 루트 3 A의 제곱이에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요, 우선요, 여기에 보이는 넓이를 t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 볼 거다. 정삼각형 넓이니까 4분의 루트 3. 이제 한 변의 길이가 몇이에요? 3이 있었는데 매초 0.5만큼 증가하니까 0.5t라고 한 변의 길이 쓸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얘를 제곱했어요. 이것이 바로 넓이야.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건 뭔데? ds, dt지. 맞아요. 그러므로 위에 있는 s라는 식을 t에 관해서 미분하시면 되겠네요. 자, 얘 미분합니다. 얘 미분하면 뭐예요? 합성함수의 미분법이지. 그래서 이 앞으로 내려와. 이 앞으로 겉미분해줍니다. 이 앞으로 딱 내려오면 뭐 돼? 2분의 루트 3 나오고 얘는 한번 요렇게 적어주지요. 그리고 속미분합니다. 얘 속미분하면 뭐만 살아남아? 0.5만 살아남지. 0.5를 선생님이 2분의 1이라고 써도 될까 안 될까?
돼요.
되겠지요. 그래서 결국 얘는 4분의 루트 3에 3 플러스 0.5t 이와 같은 식이 됐어. 근데 6초 후의 넓이의 변화율이 궁금하대요. 그러면 t자리에 몇을 대입하면 되겠습니까? 6을 대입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6을 대입했더니 6, 5, 33, 3, 6이네요. 결국 얘는 2분의 3 루트 3이라는 넓이의 변화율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넓이니까 단위는 제곱센티미터 per 초 이렇게 답을 달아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쉽죠? 마지막 문제 한번 풀어보시겠습니까? 같이 풀까? <laughs> 나경이 순간적으로 쓱 생각했어. 잠깐만 풀어보고 싶은데 시간이 집에 가야 돼 뭐 이런 분위기네. 같이 풀게요. 자, 그러면 우리 같이 문제 풀게요. 자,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3cm, 높이가 6cm인 직원기둥이 있다. 이 직원기둥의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를 길이는 매초 1cm씩 길어지고 높이는 매초 1cm씩 짧아진다. 이 직원기둥의 부피의 변화율이 0이 될 때 직원기둥의 부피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부피의 변화율이라는 말이 나왔어. 어떻게 구해야 돼? 시작! dv dt가 0이다 라고 구해야지.
네.
자, 이 문제를 풀려면 v를 우선 무엇에 관해 나타내라?
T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라요. 그래서 선생님이요, 이 직원 기둥의 부피에 관한 V를 T에 관한 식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원 기둥 이렇게 생겼죠. 밑넓이 구하려면 반지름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반지름이 원래 3이었는데 매초 1cm씩 길어지니까 3 플러스 t라고 쓸 수 있어 없어? 있겠죠. 자, 높이라는 녀석은 원래 6이었는데 매초 1cm씩 짧아지니까 6-t라고 쓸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밑넓이 구합니다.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높이라고 이렇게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자, 이제 얘를 이용해서 선생님이 dv dt 구할 거예요. 즉, 얘를 t에 관해서 미분할 겁니다. 자, 얘 미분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야, 합성함수에다가 곱의 미분법까지 걸려있죠? 자, 우선 앞에 있는 요 녀석 미분합니다. 합성함수 미분하면 2파이에 3 플러스 t. 속미분하면 몇이에요? 1. 그치. 그리고 뒤에 있는 거 그냥 적어주시고, 다시 앞에 있는 거는 그냥 적은 후에 뒤에 있는 것만 한번 미분하니까 몇 나옵니까? 마이너스 1. 요런 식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 부피의 변화율이 몇이 될 때? 0이 될 때를 랍니다. 그래서 이 녀석 이제 좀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다. 자, 우선 봤더니 공통인수가 있지요. 파이가 공통인수지. 그리고 또 3 플러스 t도 공통인수지. 그래서 남은 찌끄레기 적었더니 2, 6에 12 마이너스 2t 보이고요. 자, 여기에서는 마이너스에다 3 플러스 t 남았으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t는 0이다 라는 요런 식이 나오네요. 결국 파이에 t 플러스 3 그리고 마이너스 3t 플러스 9는 0이므로 t는요 마이너스 3이 나오거나 혹은 t는 3이 나오는데 시각이 마이너스 3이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어요. 바로 3초일 때 그 순간이 부피의 변화율이 0이래요. 그러면 이때 부피 구하시면 되겠지요.
네.
t자리에 몇 대입한다? 3 대입합니다. 그래서 대입했더니 파이 곱하기 66에 36 곱하기 t자리에 3 대입하면 3. 그래서 몇 나와요? 108 파이. 요렇게 나오게 되네요. 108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가 답이 되겠습니다.
될까요? 예. 이로써 도함수의 활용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선생님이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2시간씩 수업하겠습니다 라고 했죠? 영이 적분과 관련된 수업을 선생님이 2시간을 좀 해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앞에 있는 친구들 시험 범위 함수의 극한 나가도 되죠? 함수의 극한 쪽을 좀 강의를 할 거예요. 되겠습니까? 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문제 열심히 풀어오시고요.